어제 서울은 한낮에 삼십일 점 사 도까지 치솟으면서 올 들어 가장 더웠는데요. 오늘은 낮 기온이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는 조금 내려가겠지만 여전히 덥겠고요. 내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낮더위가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비는 오늘 오후에 제주부터 시작돼 밤에는 서해안과 전남 지역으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제주 산지에 많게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에도 최고 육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특히 내일 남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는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중부 서해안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오후부터는 전국의 하늘빛이 흐려지겠습니다. 또 한때 강원 산지와 전북 동부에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역별 현재 기온 보겠습니다. 서울 십구 점 삼 도, 대전은 십팔 점 오 도로 어제 아침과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대구 이십구 도, 광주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는 내일 늦은 오후, 늦은 오후 중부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해 모레 새벽이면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